나 요새 차야 돼. 아빠.
오, 와, 어, 그거 잘한다. 그거 좋았어, 요셉아. 창작 댄스. 음, 생각해서 만들어내는 거야. 새로운 것을.
야, 요새 나가. 네 차례야.
우와,
한글 차례야.
우와, 요셉이 잘한다.
야, 네 차례야.
멋있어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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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, 어이구, 잘하네. 어이, 한결이도 잘한다, 그치?
이거 뭡니까?
<laughs> 음,
와, 이게 뭡니까?
오, 와,
아빠한테 웃기다.
어,
왜?
어이구, 잘하네, 어이구, 잘하네. 어, 요셉이 잘 뛴다.
어디였지?
어, 아, 열심히 잘하네, 열심히 잘해. 어, 멋있었어.
하나 차례야. 응? 아빠? 응? 예.
우와, 우와, 멋있다, 그것도. 요셉아. 우와, <laughs> 그거 괜찮았어. 풍선과 같이 춤추는 댄스.
그만, 그만, 타임 많이 한 것 같아.
근데 그만.
저 하나요.
그래, 조금 더 해, 그러면. 한결아, 흔들려.
머리, 이거 뭡니까? 음? 아야. 예, 예, 예. 어, 아빠, 아까, 아까, 아까 다 빠졌지?
음.
왜? 어, 아빠 이거 봐봐. 아빠.
우와. 오, 머리가.